반갑습니다. 해커스 오 급 전문가 중잘남 김동환입니다. 드디어 사월 시험이 끝났습니다. 오늘 시험 보고 오신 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시험 보러 이제 고사장 가는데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아, 시험 보러 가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날씨가 좋았습니다. 어, 그래도 시험 보고 오신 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 또 오늘 시험 보고 나왔던 거 문제 깔끔하게 정리해서 쓰기 중심으로 여러분께 총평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쓰기 총평을 드리기에 앞서서 시험 전체적인 시험이 어땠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듣기의 경우는 여러분들요, 문제가 평이하게 출제가 됐습니다. 우리 지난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들어서 자, 일월, 이월, 삼월 달 시험 문제가 듣기가 좀 많이 어려웠는데요. 그에 비해서 이번 달 시험 듣기는 좀 쉽게 출제가 됐습니다. 쓰기도 무난하게 출제가 됐고요. 독해에서 지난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일 부분이 좀 어려웠다면 이번 시험의 경우는 이 부분, 그 다음 삼 부분이 좀 더 난이도 있게 출제가 됐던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중잘남이 이 사월 시험을 전체적으로 한 줄로 요약한다면요, 이 요약한 내용은 바로 지난달과 같습니다. 바로 어려워진 독해입니다. 독해가 많이 어렵죠. 우리가 HSK 사 급을 공부하신 분들은 자, 문제를 풀면서 아, 이게 정답이다 라는 확신을 갖고 체크를 한다면, 우리 오 급의 경우는요, 일단 시간도 너무 많이 부족하고 아, 이게 정답이다 라는 확신이 많이 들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여러분 정답을 체크해 나가는 과정이 반복되기 때문에 시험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HSK 오 급을 준비하실 분들은 역시나 여러분들 어휘 열심히 열심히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워진 독해 오 급 외 육 급 단어까지 많이 등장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 저랑, 저랑 같이요, 이번 사월달 총평에서는 쓰기를 제가 좀 집중적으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총평을 통해서 혹시나 내가 다음 달 시험을 한 번 더 봐야 된다, 혹은 나는 다음, 그러니까 오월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다 하시는 분들은 열심히 열심히 또 정리해 가면서 총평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중잘남의 쓰기 일 부분 통합사고 훈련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HSK 오 급을 공부할 때는 뭐 어법도 배우고 그 다음 어휘도 배우고 이렇게 하나씩 여러분 저랑 같이 공부하죠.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바자문을 배운다, 뭐 바자문, 빼이자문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지엽적으로 하나씩 배운다면 실제 시험에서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바로 통합사고 훈련입니다. 우리한테는 쓰기 구십일 번부터 구십팔 번까지 여덟 개의 문제가 주어지고 그 여덟 개 문제 안에는 기본 구문도 나오고요, 특수구문도 나옵니다. 우리 이번 사월 시험의 이런 경우에는요, 특수구문이 어떤 게 출제되냐면 강조구문 또 출제됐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빼이자문의 관용표현 하나 등장했고, 자, 그 다음 겸음문까지 등장했습니다. 이렇게 특수구문은 어법적인 지식이 필요한 거고, 그냥 기본적인 구문을 묻는 건 우리가 알다시피 주어, 술어, 목적어를 나열하면 되는데, 얼핏 듣기에는 주어, 술어, 목적어만 나열해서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어려운 어휘 측면에서 많이 어려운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구문은 우리한테 아, 어휘적인 지식을 묻고 있고요.
특수구문 우리한테 어법적 지식을 묻는다. 자, 그러면 과연 내가 실제 시험 가서는 어떠한 사고를 통해서 그 쓰기 일 부분 어순별 문제를 접근해야 될까? 바로 중잘남이 지금부터 통합사고훈련 여러분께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선택지에 그렇죠. 우리한테는 네 개에서부터 여섯 개의 어휘가 주어져요. 그럼 무조건 그걸 나열하겠다가 아니라 일단 첫 번째 해주셔야 될 건 시간 단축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해주셔야 될 건 구조를 파악해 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 의미를 파악해가지고 나열해 주셔야 됩니다. 자, 시간 단축은 이렇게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뭘 묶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어휘를 묶어주셔야 돼요. 일단은 우리한테 어휘가 총 몇 개 주어지죠? 네, 네 개에서 여섯 개까지 어휘가 주어집니다. 이걸 묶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보자마자 바로 나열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죠. 더자, 양사, 개사들 다음에 바로 뭐가 나온다? 명사 나온다. 또는요, 동사는 자주 함께 쓰는 뭐가 있어요? 명사 있죠. 그리고요, 정도부사 나오면 바로 뭐가 다? 형용사 나온다. 이 구조를 통해서 이렇게 일단은 묶을 걸 묶어주셔야 돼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요, 두 번째 해주셔야 될 게 바로 구조를 파악해 주셔야 됩니다. 구조라는 건 이것이 제가 지금 강의 처음에 말씀드렸어요. 이것이 기본적인 구문을 묻는 건지 특수한 구문을 묻는 건지. 만약에 여러분 이것이 기본적인 구문을 묻는 거다, 뭐가 필요해요? 어휘 지식. 각종 구라던가 이번 달 시험에 많이 나왔던 각종 구는요, 명사 구가 시험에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명사하고 명사를 쓰는데 아, 더자 없이 그냥 하나처럼 쓰는 것들, 이제 그런 게 좀 어려웠죠. 예를 들어서 우리 이번 달 시험에 등장했던 고전 음악, 古典音乐 같은 표현, 아니면 경기에서 시합에서 점수를 매기는 규칙 같은 거, 计分规则 같은 그런 표현들은 바로 한 단어로 고정된 것들, 그걸 나열하기 좀 어려웠죠. 그래서 기본적인 구문은 쉬워 보이지만 어휘력을 요구하는 문제가 많고, 특수구문은 마찬가지로 우리한테 뭘 필요한다? 어법적인 지식이 필요한 문제가 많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 같은 경우는요, 여기 그쵸, 글자가 등장하는 특수구문 背자문이 시험에 나왔고요. 그 다음 겸어문하고 강조문 이렇게 차례로 시험에 등장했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 뭘 파악하죠? 그렇죠. 배운 것대로 무조건 공식대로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말이 돼야겠죠. 말. 그래서 마지막 꼭 뭐 해보셔야 된다? 해석해보는 걸 통해서 마무리 지셔야 됩니다. 좋았어요. 이게 바로 통합사고훈련입니다. 무조건 여러분들이 문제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시간 단축부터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럼 좋습니다. 저랑 같이 여러분들요, 시험에 등장했던 유사 핵심 문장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구문은 이런 문장들이 여러분들 시험에 등장을 했고요. 일단 출제자의 눈. 이번 시험에서 출제자가 우리한테 많이 물어본 건 바로 뭐죠? 그렇습니다. 형용사 술어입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우리가 중국어에서 주어, 술어, 목적어로 문장에 나열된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있죠. 그런데 이 술어 자리에 만약에 뭐가 등장할 경우에 형용사가 등장할 경우에는요, 자, 이 상태로 문장이 뭐한다? 끝난다 라고 하셔야 돼요. 다시요. 술어 자리에 뭐가 등장한다면 형용사가 등장하는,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거잖아요. 중잘남은 중잘남은 먹는다. 그럼 뭘 먹는 건지 나와야 돼요. 근데 중잘남은 잘생겼다. 그 상태로 문장 뭐 할 수 있어요? 끝날 수 있는 거죠. 형용사는 그 상태로 문장 끝날 수 있다. 근데 잠깐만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이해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보통 시험 문제는 몇 개 나온다? 그렇죠. 이 다섯 개, 네 개에서 여섯 개 나온다고 중잘남이 강조했어요. 그러면 만약 형용사가 술어가 된다? 그럼 이 자리에 여러분 형용사로 문장이 뭐 해야 돼요? 끝나야 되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 앞에 주어 자리에 뭐가 온다? 복잡한 관형어가 온다. 관형어가 뭐예요, 선생님? 주어로 꾸며주는 게 복잡해진다라는 거죠. 결국 이 앞을 잘 나열하는 게 우리한테 포인트가 된다. 다시 강조합니다. 형용사가 술어가 되는 건 얘가 등장하지 않아요. 이 상태로 문장 끝나기 때문에 이 앞에 자리가 뭐해진다? 복잡해진다. 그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여러분들 지금 첫 번째 문장 봤을 때요. 不公平, 불공평하다라고 해서 문장이 지금 뭐였어요? 끝났죠. 형용사 같은 경우는 긍정일 땐 뭐를 쓰고 很을 쓰고 부정일 땐 不 쓰는 거 정도는 알고 계시죠. 不公平 이렇게 불공평하다라고 문장이 끝났어요. 뭐가 복잡해질까요? 그렇죠. 앞에 여기가 바로 이게 복잡해지는 거죠. 그랬을 때요. 그 경기에 计分规则 이거 있죠. 计分规则 이제 요런 것들을 쪼개냈을 때 이제 우리한테 이게 어려워지는 거죠. 점수를 매기는 규칙 하나처럼 쓴다라는 거죠. 아, 형용사가 술어의 문장은 그 상태로 형용사 술어 끝나지만 앞에 주어 자리에 복잡한 관형어가 온다. 한 문제 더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 문장 보면 마찬가지죠. 그렇죠. 太 동그라미, 了 동그라미, 太暗了 정리해 볼 수 있겠죠. 자, 이 사진의 배경이 너무 뭐하다? 어둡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가 여러분들 형용사 太 썼을 때 뒤에 了 자주 함께 쓴다 정도 알고 있죠. 그래서 이 두 문장이 바로 뭐다? 형용사가 술어가 되는 문장이었고요. 세 번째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는요. 居然 뜻이 바로 뭐다? 그렇습니다. 没想到 생각지 못했다. 뜻밖에도란 뜻이죠. 우리가 사 급에는 어떤 게 있어요? 竟然 오 급에 뭐가 있어요? 居然 뜻밖에도 생각지 못했다는 뜻이죠. 자, 그 다음 爱 여러분 이게 그냥 사랑하다가 아니라요. 뒤에 뭐가 나온다면 음, 동사가 나온다면 동사하기 좋아하다라는 거고요. 여기서 지금 제가 네모박스 친 거 있죠? 아, 고전음악. 이런 것들을 쪼개냈을 때 어려워진다라는 거죠. 점수를 매기는 규칙 이런 것들을 쪼개냈을 때 뭐해진다? 어려워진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여러분들 세 번째 문장 살펴봤고요. 네 번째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네 번째 문장은요. 네, 너무 공감되는 말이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상과 현실은 항상 뭐가 존재한다, 여러분들요? 그렇죠. 存在差异. 차이가 존재한다. 어, 정리해야 됩니다. 이 总是 이건 여러분들요. 벌써 올해 두 번째 등장한 부사였어요. 자, 그 다음 여러분 다섯 번째 문장 살펴보겠습니다. 该 뜻이 바로 뭐죠, 여러분들요? 这, 这. 여러분 우리 HSK 오급은요.
듣기는 좀 더 구어 표현이 많이 등장해서 어렵고요. 독해는 좀 더 문어 표현. 그러니까 우리가 这 이게 구어라면요. 该 문어에 많이 쓰는 거죠. 该 그렇습니다. 这의 의미예요. 자, 이 임무는요. 반드시 그렇죠. 부사입니다. 반드시 본인이 직접 뭐 해야 된다? 처리해야 된다 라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요 문제가 좀 어려웠던 문제였죠. 자, 이어서 특수구문이 세 개가 등장했네요. 자, 특수구문 중에서도요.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문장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是 동그라미, 的 동그라미 바로 보다 강조 구문 살펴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여러분 딱 문장 보니까요. 두 번째 문장을 봤을 때는요. 아, 여기 뭐가 보인다? 被称为 보인 느낌 잡으셔야 돼요. 자, A가 뭐라고 불리다? 자, B라고 불리다. A가 뭐라고 불리다? B라고 불리다 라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중잘남이 가지고 왔는데요. A, 被称为 B 느낌 잡으셔야 되고요. 자, 被자 뒤에 여기에 보통 사람들이 생략됐다. 사람들에 의해서 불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럼 용장 한번 해석해 볼까요? 자, 그는 뭐라고 불리는 거죠? 우리 부서의 어떤 거? 우수한 직원으로 불린다라는 거죠. 优秀 뒤에다가 여러분들요. 员工 여기 사이에 뭐 안 쓰는 거예요? 的자 안 쓰고 하나처럼 쓴다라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많이 나오죠. 请大家 그렇습니다. 请大家. 자, 并은 뭐 할 때 많이 쓴다? 동사를 병렬할 때 많이 쓴다라는 거죠. 휴대폰을 뭐고 끄고 아, 조용히 해주세요 라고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문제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시험 경우는요. 기본구문 다섯 개, 특수구문 세 개 등장했고요. 이게 시험의 추세입니다. 제가 매달 시험을 보고 총평을 찍는 이유도 여기에 있죠. 시험은 그 추세, 트렌드를 파악하는 게 아주 중요하거든요. 점점점 우리 HSK 오급은 특수 구문보다는 이 기본적인 구문을 나열하는 문제가 많이 등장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의 학습 방향은 바로 어법적인 공식을 외우는 것보다는 문장을 통한 어휘 암기가 중점이 돼야 된다는 걸 이 시험 총평을 통해서 우리 또 느낄 수 있었어요. 자, 이어서 쓰기 두 번째 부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한테는 이러한 제시어가 또 등장했습니다. 딱 보면 자체가 어려운 글자 많이 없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아, 쓰기에 좀 어려웠다. 그러니까 글자를 아, 딱 봤을 때 이거 무슨 뜻인지 이렇게 모르는 거, 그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 뜻을 다 아는데도 어떻게 써야 될까 좀 막막했던 경우가 있었죠. 일단 사장님이 등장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요, 뭐 직장생활로 몰아갔으면 좋을 것 같고요. 직장생활이라기보다는 거기서 아르바이트 한다 이렇게 몰아갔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르바이트도 점점 일을 열심히 하다 보면 숙련될 수 있죠. 이런 표현들. 자, 그다음 그래서 얘는 앞에 뭔가 원인이 나오고, 자, 뒤에 그래서 결과가 아마 그래서 자, 熟练 하게 됐다 몰아갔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수입은 당연히 뭐 打工하면 수입이 따라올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가 내용을 정리, 스토리텔링 해가지고 글을 썼으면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그림 같은 경우는 유사 그림입니다. 시험에 나왔던 완전 똑같은 그림은 아니고요.
왜냐면 오늘 시험 봤거든요, 여러분들. 자, 제가 뭐 시험을 사진 찍어 나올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시험에 여러분들요, 유명 인사, 뭐 연예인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팬들이 이렇게 있고요. 직접 사인해주는 그림, 签名会 또는 签售会 이런 팬 사인회 같은 사인해주는 게 여러분들 시험에 등장했습니다. 어쨌든 출제자는 우리한테 그림을 선택할 때 반드시 쓰기를 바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또는 명사일 수도 있겠고요. 우리 사 급의 경우는 그림이 다섯, 사진이 다섯 개가 나오고 제시어가 오른쪽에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지만 오 급은 제시어가 없잖아요. 그것은 문제 내는 사람이 이 제시어를 쓰기를 바라면서 아, 이 그림을 선택했다라는 걸 파악할 수 있고요. 반드시 동사 签자를 썼었어야만 되는 그런 어, 그림이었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한번 모범 답안 살펴볼까요? 제가 어휘 좀 정리해봤습니다. 打工 오 급 단어예요. 아르바이트하다, 熟练 숙련되어 있다, 형용사고 역시나 오 급 단어입니다. 老板 사장님. 자, 그리고요. 그렇죠. 于是 그 다음 收入 이거 두 개는 사 급 어휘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다. 다섯 개 어휘 가지고 쓰는 건데 다섯 개 어휘가 전부 다 오 급 어휘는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세 개의 오 급 어휘가 등장하고 두 개 정도 사 급 어휘가 등장을 합니다. 호응구 좀 중잘남이 정리해 봤어요. 가서 뭐하다, 아르바이트하다, 公司打工 정리해 보시고요. 형태가 在一家公司打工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숙련되다라는 건 이렇게 우리가 호응한다라는 거 좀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다음 사장님, 뭐 좋은 사장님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래서는 앞에 원인 뒤에 결과 나온다. 그럼 이건 제가 예문 통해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다음 收入 수입인 거 파악하시고요. 수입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增加 그다음 收入 요거 많이 호응하는 거 느낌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예문은 간단하게 여러분 설명을 마치고요. 모범 답안 좀 여러분께 좀 써가지고 왔습니다. 모범 답안 여러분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작문을 했으면 아주 좋았을 것 같아. 자, 일단은 우리 시험을 음, 본인이 직접 쓰는 시험이죠. 집필로 시험을 응시하는 분들께서는 원고지의 사용법도 지키셔야 돼요. 시작할 때 몇 칸 띄고 시작한다, 두 칸 띄고 시작한다 하셔서 써야 돼요. 그리고 내가 시험을 컴퓨터로 응시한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다음 달 시험을 계획하실 분들이라면, 컴퓨터 시험을 응시하실 분들이라면, 아, 컴퓨터 시험은 메모장에 쓰는 거기 때문에 따로 내가 뭐 할 필요 없다, 띄어쓰기 할 필요 없다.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为了 뭐 하기 위해서요? 그렇죠. 增加 뭐를 내가 늘리기 위해서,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요. 지난주에 나는요, 开始 그렇죠. 뒤에 동사 나올 수 있습니다. 뭐 하기 시작했다? 저 회사에서 아르바이트 하기 시작했다. 살펴보시겠죠. 因为所以 그리고 이 문장 因为所以가 전체가 다 뭐가 된다? 자, 원인이 된다라고 살펴볼 수 있겠네요. 내가 막 일을 시작해서 자주 뭐 했다는 거죠? 犯错误 잘못을 하다, 아주 많이 쓰는 호응구죠.
자주 실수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장님이 나에게 뭐 준 거예요? 도움을 줬다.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중잘남이 강조했습니다. 在什么什么下老板的帮助下 사장님의 그런 도움 아래에서요. 나는 점점점 뭐 할 수 있었다? 익숙하게 처리할 수 있었다는 거죠. 어떤 것을? 그쵸. 회사 문제를, 일, 업무 문제를 처리할 수 있었다는 거죠. 渐渐 오급에 잘 나오는 부사입니다. 그쵸. 我很感激 나는 뭐하다? 感谢 고맙다는 거죠. 누구한테? 사장님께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일하는 걸로 이렇게 몰아가서 써야 되는 그러한 이런 문제였고요. 자, 이제 이어서 두 번째 그림을 여러분 바로 보죠. 그렇습니다. 이 사인하고 있는 그림이잖아요. 아마 이거는 스토리로 글을 썼어야 될 것 같아요. 今天我回家的路上. 그렇죠. 한국어로 뭐뭐 하는 길에, 뭐뭐 하는 중에, 오늘 내가 어디 가는 길에, 집에 돌아가는 길에 看到 뭘 본 거 여러분들요? 뒤에 걸 다 본 거죠. 한 무리의 사람들이요. 聚在一起 함께 모여 있는 걸 본 거예요. 집에 돌아가는 길에 어? 저기 사람들이 모여있네? 이걸 내가 발견한 거죠. 我很好奇 나는 뭐 했다? 아주 호기심이 있는 거죠. 뭐에 대해서? 자, 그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호기심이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좀 걸어가서 봤어요. 发现 뭘 봤다? 是 긍정강조. 한 명의 스타가 在 뭐 하고 있는 중이에요? 다른 사람들에게 签名 사인하고 있는 걸 내가 지금 발견한 거죠. 그 스타는요, 보기에 뭐해 보였어요? 又 형용사, 又 형용사, 年轻해 보이고요, 친절해 보이기도 했다는 거죠. 어쩐지 많은 사람들이 그를 뭐한다? 좋아한다. 라고 살펴볼 수 있네요. 怪不得 같은 것도 문장 앞에서 문장 전체 꾸밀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림은 비교적 좀 이야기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아, 템플릿 이용해서 썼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또 사월 시험이 끝났습니다. 전 또 더 열심히 준비해서 강의해서 다음 오월 총평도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험 보고 오신 분들 여러분 고생 너무너무 많이 하셨고요. 벚꽃이 아직 다 지지 않은 것 같아요. 시험 잘 보고 오신 분들 여러분들 꼭 벚꽃 구경도 가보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